꿀방울이야. <laughs> 귀여워. 양코도 왔어. 가자, 좋아요. 아이고. 양코도 왔어. 얘는 이름이 뭐라 그러지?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양코 친구도 왔네. 가자. 양코 친구 이름 지어줘야 되겠다.
귀여워.
양코 아이 좋아.
하양이잖아요.
가자, 양코 집에 가자.
엄마 얘는 검은 게 있으니까 검은이라고 하자요.
응. 꺼뭉이라고 할까?
검은이 안녕?
그래.
하양이인데.
가자, 얘들아.
하양이라고 할까요?
가자. 양코 어디다 비비너 코를.
검은.
진짜로.
양코야, 가자.
윤우 잘 따르네.
어, 그러네. 기다렸나봐.
얘네 둘이
양코야.
윤호의 옥견인가 옥견?
어머, 양코씨. <laughs> 네, 가자요. 아야.
얘 눈이 예쁘다.
어. 같이 가는 거야? 아이고, 기다려주는 거야, 친구?
아마 그 반전색 있잖아요.
응.
눈 두 색깔이 다른 거. 한 개는 빨간색, 한 개는 네.
아, 오드아이? 들어가자.
윤호 걔 세평숙에서 봤거든요.
이제 여기 자기 집이야?
안녕.
응.
세평숙에서 봤는 응.
안녕. 양코도 들어가. 가자. <laughs>
귀여워.
어떤 얘를 봤는데 윤호가 이렇게 만지려고 하니까 오는 거예요.
응, 응, 응. 밥, 응.
응.
아이고, 엄마 나 왔어.
길고, 어, 맞아.
나한테 다리 훌쩍해서 뭐하고 하는 걸까?
양코 밥 먹어.
뭐하고 하는 걸까요?
까망이도 밥 달라고.
어,
나도 밥 줘냐옹 한다.
엄마 되게 부드러워.
나도 밥 줘라 냐옹.
되게 부드러워요.
부드러워.
양코도 부드럽고.
양코야 밥 많이 먹어라.
엄마 나도.
일로 와요. 형이.
야옹이도 밥 주자. 까망이도 밥 줘.
엄마
홍구씨 밥 다 엎으고 그냥 내 옷이.
아, 슬프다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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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엄마 가면 슬프겠다.
어, 그래.